이게 함지박이에요. 함지박인데 이렇게 깨지고 한 건데 뭐 이렇게 깨진 인간이다 보니 깨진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이거를 낡은 걸 또 제가 골동가게 가서 막 구석에서 뒤져갖고 찾아갖고 왔어요. 근데 보통 화분을 이렇게 사기로 많이 쓰고 토기로 많이 쓰는데 이렇게 힘없는 사람들은 나무가 좋아요. 이게 가볍거든요. 나무가 오래 못 가고 썩는 건 맞아요. 그러니까 뭐 제가 또 나무로 된 거 화분 쓴다고 또 따라하지 마세요. 또 썩으니까. 이렇게 구멍을 헐. 여기 구멍을 뚫어놨는데 여기 안 뚫렸네. 더 해야 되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나와야지. 어쩌라고 그래. 야, 나와. <laughs> 들어갔으면 나와야지. 왜, 예. <laughs> 나 진짜. 이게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구멍 하나 뚫다가 이제 이게 가만히 있어봐. 뭐 들어갔으면 나올 수가 있겠지 뭐. 아니, 뭐 이렇게 무식한 짓 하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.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건데. 나 구멍 하나에 이렇게 목숨 걸어야 되지? 아이씨. 이게 아, 이렇게 쉬운 거야. 이렇게 쉬운 걸. 이제 구멍을 뚫어봤기 때문에 하나만 뚫으면 아쉬우니까 또 뚫어요. <laughs> 이제는 빼는 방법도 알았으니까. 아유, 이제 자신감이 막 붙었어 이제. 구멍 하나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뭘 심을 거냐면요. 우리 꼬다가를 데리고 올게요.
꽃 아가가 무려 한 칸이나 있어.
만들어요?
아, 안녕하세요.
뭐 이렇게 열심히 만드세요?
아, 화분이요.
아, 또 싸우셨네?
이제 저기 뭐야, 꽃들이 다 없어질 때가 돼서 심심해서 실내에서 볼 거를 좀. 얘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목사랑초래요. 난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목사랑초. 네. 여기는 이렇게 세 개를 심어 볼 거예요. 같이 이렇게 커피가루, 땅콩, 숯, 제가 탄 재, 뭐, 어우, 이렇게 먼지가 일로 날리는구나. 이렇게 해놓으니까 얼마나 이게 좋겠어요. 밑에다 조금만 깔아주고. 우리 애기들은 너무 행복하겠어. 주도록 하세요. 자, 집에서 하루 두 끼 먹고 식비를 아껴가면서 너희들을 내가, 어? 내가 오늘도 시장 가서 떡을 몇 개 사고 싶었는데 떡을 하나 안 사면 이걸 하나 살 수 있어요. <laughs> 떡을 먹고 싶은 거를 꼭 참고, 알겠니? 너희들이 그렇게 해서 다 오는 애들이야. 응? 이렇게 떡 대신 꽃을 선택했어요. 이제 잘 퍼지겠지? 이렇게 넉넉하게 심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거요. 소리 난다. 자, 또 갑시다. 으짜. 노랑 사랑초래요. 이걸 이렇게 면적이 또 줄었어. 사랑초의 친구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일단 얘하고 놀고 있어. 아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노랑 사랑초래요. 노랑 사랑초. 심었어요. 구멍을 들은 얘네들. 이제 얘네들은 자, 얘는 지금 중요한 겁니다. 나 머저린가 봐. 똑바로 사라지지가 않네. 똑바로 사라지지가 않네. 그리고 나옵니다. 아, 헐. 헐. 어머, 어머, 미안, 어머, 미안해. 어떻게 했니? 아, 사라져. 꽃이 상일까요? 역시 바크가 좋아. 잘 놀아. 옆 친구하고 둘이 친구야, 친구. 왜 그러니, 왜 그러니? 내가 뭘 잘못했다고 부러지니? 이것들아, 내가 너희들 살려보겠다고 데리고 왔지. 이쪽으로 끼우고 거꾸로 하는 것 같지만 나와야지, 나와야지, 나와야지.
네.